자, 공짜로 놀러 갈 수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은 송현근린공원에 놀러 왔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서준아, 서연아, 저 바람개비 많다, 그지? 바람개비 봐봐, 바람개비. 막 돌아가네. 저기 계단에 이제 올라가 보면 또 뭐가 나올까? 여기 보면 수도국산 박물관이 있고, 와, 바람개비 너무 예쁘다. 이게 뭐야?
오, 오,
우와. 오, 힘세다, 우리 서준이.
같이 해봐, 같이 손잡고.
같이 해봐봐. 힘을 모아서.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와, 선봉.
물 길었어요?
우와, 이거 뭐야? 친구야? 누구 친구야? 어? 어, 서연아. 누구 친구야, 이거? 내려줘요? 엄마, 착, 착각 한번 보고. 하나, 둘, 셋, 찰칵. 아이, 예뻐. 서연아, 이거 밤 열두 시 되면 움직이나? 움직이나? 무서워? 무서워? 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내려, 아빠 내려주세요. 해. 옆에 앉아봐봐. 엄마가 예쁘게 사진 찍어줄게. 아니야? <laughs> 왜? 왜? 째려보는 것 같아? 누구라고?
뭐라고?
누구야? 아, 이거 할머니고 얘 할아버지야? 그럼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. 할아버지 할머니께 인사해야지. 우와, 꽃길도 너무 예쁘다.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 이거 뭐야, 서준아? 와, 진짜 왕, 거대한 수도꼭지인데? 우와, 우와. 너무 시원해 보인다, 그치? 입니다.
서준이, 서연이를 찾아볼까?
우리 서준이
서연이 어딨나?
와.
아, 예쁘다.
귀여운 꽃이야.
나비 날아다니네. 어머, 나비 안녕.
나비야!
뭐 하는 거예요?
아빠 따라하는 거예요.
<laughs> 댄스 타임. 흔들어줘. 안녕. 안녕 해줘야지. 서연이도. 결혼한다고? 누구랑?
오빠가.
오빠랑? <laughs> 물? 물도 나오네. 그러게. 이거 꽃 물 주는 건가 봐. <laughs> 재채기 한번 요란하게 하십니다, 아빠. 네? 아, <laughs> 진짜. 어, 깜짝이야. 아까 낮에 온 거랑 밤에 온 거랑 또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.
보지마!
자, 오! <laughs> 아빠가 이겼어요? 서연이 날려보세요, 이제. 서연이, 슈, 내팽개쳤습니다. 오, 서준이 거 어디까지 날아가? 오! 어머, 저 비행기가 저 나무에 매달려 버렸네? 저 어떡하지? 나무 흔들기! 비행기야, 떨어져라. <laughs> 어떡해, 안 되겠다. 오, 떨어졌다. 오, 비행기 살렸다. 아빠 자세 왜 그래? <laughs> 아빠 왜, 왜 앉아서 해, 줄넘기를. 하나. <laughs> 줄을. <laughs> 오, 그래도 잘한다, 아빠. 오, 서준이도 잘하고. 야, 둘이 대결해도 되겠다, 이제. 대결해도 되겠어, 서준이가 이제 너무 잘해서. 자, 서연이는 옆에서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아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, 아빠 왜 그래? 오, 뒤로 줄넘기. 오, 오, 오. <laughs> 이제 서준 아빠 체력 서연이 오늘 재밌었나요?
고갈됐다. 네.
그래요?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아, 슬렁슬렁.
줄넘기? 우리 여기 송현근린공원 오니까 좋다, 그치? 다음에 또 놀러 오자.